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과 말씀과 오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이학진 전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열왕기하 십팔 장에서 이십 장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 구절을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십구 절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열왕기하 십팔 장부터 이십 장까지는 이십오 세의 왕이 되어 이십구 년 동안 예루살렘을 다스린 히스기야의 이야기로서 히스기야는 유다 역사의 전무후무한 왕이었다고 기록합니다. 히스기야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함으로 선한 왕의 계보를 이을 뿐 아니라 산당과 우상을 제거하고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십 년 뒤 앗수르의 산헤립이 유다를 공격합니다. 이러한 공격에 히스기야는 우리의 기대와는 달리 라기스를 포위하고 있던 산헤립에게 사람을 보내어 굴복 의사를 밝힙니다. 산헤립은 히스기야에게 은 삼백 달란트와 금 삼십 달란트를 요구하였고 히스기야는 성전의 금과 기둥에 입힌 금까지 모두 벗겨 보냅니다. 그는 돈으로 군사적 위협을 극복하려 했으나 앗수르 왕을 만족시킬 수 없었고 결국 앗수르의 대군에게 포위당합니다. 앗수르의 랍사게는 유다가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은 의미 없는 일이라고 유다와 하나님을 조롱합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은 이러한 위협에 히스기야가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갔고 사자들을 보내 이사야의 기도를 요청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이사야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며 앗수르 왕이 본국에서 살해당할 것을 예언합니다. 계속되는 협박 속에 히스기야는 사자의 편지를 가지고 성전에 올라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려움을 해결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러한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다고 말씀하시며 앗수르 왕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그날 밤 여호와의 사자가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죽였고 이에 산헤립은 니느웨로 돌아갑니다. 산헤립이 니느웨로 돌아가 니스록 신전에서 제사를 드릴 때 결국 부하에게 살해되는 여호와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은 이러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히스기야가 병에 걸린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히스기야가 병이 들어 죽게 되었는데 이사야 선지자까지 와서 히스기야가 죽을 것을 예언합니다. 이 예언을 듣고 히스기야는 벽을 향해 앉아 심히 통곡하여 기도하였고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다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히스기야가 삼 일 만에 회복될 것이고 십오 년을 더 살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히스기야는 이 말씀에 대한 징표를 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러나게 하시는 징표를 주십니다. 구원을 받은 후 다시 히스기야는 어리석은 잘못을 범하고 맙니다. 히스기야가 병에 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편지와 예물을 보냈는데 그 사자들에게 보물과 창고의 모든 것을 다 보여줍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훗날에 바벨론에 의해서 보물을 빼앗기고 후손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을 예언하며 마무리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생각해보면 좋을 것은 교만입니다. 히스기야는 유다 역사의 전무후무한 왕으로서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많이 누린 왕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형통함으로 말미암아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다고 역대하 삼십이 장은 기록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은혜와 형통으로 말미암아 히스기야는 교만하여졌고 결국 오늘 본문 열왕기하 이십 장에서 바벨론 사자들을 맞이하여 교만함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자랑하는 사건을 통해서 그의 교만은 그의 후손들이 바벨론 포로가 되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경험하다 보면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서 행하신 열매와 결과가 우리 자신의 수준이라고 착각하는 교만에 빠지곤 합니다. 오늘 성경의 히스기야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주께서 쓰시는 도구라는 고백이 새로워지시는 성도님들의 삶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